안녕하세요, 강한열입니다. 오늘은 어, 성경에 나와 있는 역사들, 역사서들 가운데 신명기 역사서라고 하는 것과 역대기 역사서라고 하는 것을 어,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역사서라고 하는 것은 어, historical story라고 해가지고 역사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거겠지요. 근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다 보면 이스라엘의 왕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중첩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사무엘에 대한, 같은 다윗에 대한 이야기라도, 같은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라도 역, 신명기 역사서에 나와 있는 것과 역대기 역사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 천차만별 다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 이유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내용에 있어서의 그 역사적인 배경이라든지 관점이라든지, 그것을 소위 사가라고 하는데, 이 사가의 그런 개념들이 많이 조금씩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 우선은 그것을 알아보기 전에 신명기 역사서에 있는 책들의 내용은 무엇이고 또 역대기 역사서에 있는 책들은 무엇이고 그 배경들은 어떤 것인지 서로 비교를 해가면서 한번 그 둘의 차이점과 그 둘의 강조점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역대기 역사서입니다. 이 역대기 역사서는 어, 네, 네 개의 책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기 상하. 저자는 미상이지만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쓰여진 사람, 보통 통상적으로 알려 있는, 알고 있는 것들은 에스라 학사겸 율법 학자였던 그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이기도 했지요. 이 역대기 역사서에 있어서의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바로 바벨론 포로에서 넘어가서 페르시아 포로라고 하는 시기입니다. 페르시아 포로라고 하는 것은 언제냐면 오백팔십칠 년 혹은 오백팔십육 년이라고 하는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지파들이, 남유, 남유다 계열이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다가 페르시아라고 하는 파사, 성경에 나와 있는 바사라고 하는 제국으로, 제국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가 있던 남유다 사람들은 도매금으로 바로 같이 자기를 다스리던 나라가 바뀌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들에게 있어서 어, 각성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어떤 각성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남, 이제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정치적인 공동체 이스라엘, 유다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이 바벨론을 보면서 아, 이런 제국은, 정치적인 제국은, 정치적인 국가는 영원한 나라가 아니구나. 그러니 우리는 어, 이런 정치적인 국가 이, 이것보다도 우리는 신앙으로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되겠다. 그렇다면 신앙에 있어서의 가장 근간이 어디냐? 예루살렘 성전이 됩니다. 그러기에 예루살렘 성전을 놓아뒀던 어, 다윗이라든지 솔로몬이라든지 그 유다지파의 그 다윗 가문을 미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기상하에 나와 있는 그 이 유다지파의 다윗 가문의 혈통 속에서 이렇게 보면 그 왕족들은 조금씩 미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도 그럴 것이 성전 제의를 했던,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쌓았던, 그리고 기초를 두었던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서 정된 그 성전, 그 성전이 영원한 그들의 뭐가 되냐면 신앙적인 모티브, 삶의 모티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성전 제의에 대해서 성전에 대한 것들이 그들에게 많이 중요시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신학적인 주제들을 보면 족보들이 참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에스라, 느헤미야, 에바도 그 이름들, 이 name들, 이, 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아, 혈통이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런 혈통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죠. 그래서 족보를 중요시합니다. 그러면서 중요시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안식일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안식일뿐만 아니라 안식일뿐만 아니라 바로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했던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아, 선민의 공동체로서 아, 그 공동체 뭐가 뭘까? 맞아요. 할례입니다. 할례. 할례와 안식일을 준수하며 성전에 대해서 중요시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들에게 있어서의 귀한 혈통, 그리고 또한 성전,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부각시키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돌아왔던 에스라 느헤미야가 성전 복원을 하고 성전 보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것이었어요. 정치적인 공동체보다도 아, 우리는 어떤 공동체? 맞아요. 종교적인 공동체. 어떤 나라가 우리를 다스려도 우리는 어, 그 나라의 우리의 종교인 여호와 하나님, 야웨이즘 그것 신앙만 건드리지 아니한다면 어떤 나라에 대한 그런 억압이 있어도 그거에 잘 호응하면서 오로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야훼 공동체로서의 신앙의 모습, 정, 종교적 공동체로서의 신앙의 모습만 지켜나가게 되면 그들은 살아있을 수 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그래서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그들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 그들이 신앙의 근간에 있어서 중요했던 것, 쉐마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너희 하나님 오직 하나인 하나님이시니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러한 저변이 바로 이 역대기 역사서에는 깔려 있습니다. 반면에 신명기 역사서를 보면 그 역사적인 배경이 어디로 되냐면 바로 바벨론 공동체, 즉 바벨론 포로기의 모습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나라가 멸망하니까 그들이 하는 건 뭘까요? 독립운동. 그래요. 나라의 국권의 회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치적인 공동체, 남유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자기들의, 자기 자신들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 그것을 급선무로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강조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왜? 왜 너희들이 이렇게 멸망하게 됐을까? 왜 너희가 나라를 잃고 이국 땅에 포로로 끌려오면서 왜 여기에서 그렇게 힘든 일을 살아가면서 살아가게 될까? 바로 하나님을 버렸다. 이방을 섬겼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그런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이방을 섬기고 다른 제의를 드리고 다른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통혼을 하면서 그들의 신앙의 근간, 민족적 뿌리의 그 근간들을 흐트러버리고 행했던 그러한 모습들. 그래서 보면 그곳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이냐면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다윗 왕의 실수도 나오고 솔로몬의 실수도 나오고 많은 왕들의 잘못들이 이쪽에서는 이 신명기 역사서에서는 등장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신명기 역사서라고 하는 이곳에는 여섯 가지의 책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라고 하는 여섯 가지 책이에요. 이 책들을 가만히 보면 패턴이 그거, 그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심판을 해요. 그 심판을 하면 그들이 심판 속에서 견디지 못하고 힘들어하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할까요? 예, 맞아요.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하고요. 또 더 나아가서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해 주시는 역사가 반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이 도식을 다시 한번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가차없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순종에 대한 복, 심판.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복이었죠. 왜요? 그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게끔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사사기, 여호수아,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에 보면 그런 부분들이 잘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운데 이 역대기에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나오, 잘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전제이기 때문에 남유대에 대해서만 쓰면 돼요. 그러나 열왕기 상하에서 보면 열왕기 상하에 나와 있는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그들은 다 어떤 민족, 어떤 임금들로 기록되어져 있냐면 악한 왕이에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게 뭘까요? 여로보암의 죄는 단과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놓고 무엇 예배드리러 예루살렘 성전으로 내려가는 것을 막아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죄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임금, 영토를 크게 가졌던 임금도 가장 근간이었던 하나님을 떠난 그 죄가 가장 크기에 그들은 악한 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고대 근동의 역사를 보면 참 희한한 게 있습니다. 페르시아 문건에 보면 고대 고고학적인 그 발굴에 보면 오므리 왕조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임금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아요.
뭐 다윗과 솔로몬이 그 다, 나라를 다스려서 승자의 역사이기도 한 그 모습도 있겠지만, 그러나 다윗과 솔로몬 어디에도 언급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오므리 왕조, 아합이라고 하는 오므리 아합, 이 왕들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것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역사적으로 볼 때는 아합 왕조, 아합, 오므리 왕조, 이 왕조가 다윗과 솔로몬보다도 더 큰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향력이 있었던. 그런데 그 임금들은 다 나쁜 임금이에요. 악한 왕이에요. 왜? 아세라 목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그러한 상황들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이 신명기, 주, 신명기 역사서라고 하는 그곳에서 주제가 떨어, 떠나가게 됩니다. 특별히 신명기 역사서의 주제는, 이곳에서 이야기하는 주제는 네 가지, 다른 게 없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유일신 신앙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두 번째는 중앙성소라고 하는 겁니다. 어딜까요? 이것은 뭐냐면 예배의 단일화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또 뭐냐면 어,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나안 사람들을 배척하라, 가나안 사람과 결혼하지 말아라, 그들과 전쟁을 하면 완전히 죽여라, 섬멸법, 헤렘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제는 뭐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행할 때에 너희들은 사랑과 정의의 공동체를 만들어라. 그래서 안식년과 희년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다 등장합니다. 그런 것 신학적 이슈로 인해서 그 네 가지 책에 보면 그런 것에서 떠나가면 가차없는 하나님의 징벌이 있었고, 그 징벌 속에서 회개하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시기가 언제라고요? 예, 맞아요. 바벨론 바로. 그러기에 그들은 바로 나라가 없어졌던 상황이기에 나라의 국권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그런 정황들이 서로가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잘 읽어야 합니다. 그냥 무적, 무적, 무턱대고 무조건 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한 성경의 기자들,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쓰여진 성경들을, 그 성경의 내용을 잘 이해하면서 잘 봐야지, 무턱대고 읽는 것, 그리고 조각조각 읽는 것, 이러한 부분들은 아주 위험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신명기 역사, 역대기 역사서, 이제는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겠지요.
오늘도 지구 두 바퀴, 두 달에 지구 한 바퀴 도는 강한열 목사 Strong Passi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제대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면서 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